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렉스입니다. 금일은 8월 27일 수요일 새벽 6시 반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출근 전에 잠시 주식창을 켰는데요. 카카오페이가 좋은 자리에서 지금 마감이 되는 모습이 나왔네요. 그래서 오늘 매수를 한번 진행해 보고자 하는데 그 전에 어떤 영상으로 좀 남겨놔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문득 들어서 급하게 영상 녹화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일단 미국장을 살펴보신다면 새벽에 장이 좀 잘 마감됐어요. 그래서 강한 상승이라기보다는 강한 보합으로 마무리가 나스닥은 잘 됐는데 뭐 전체적인 시장의 종목, 미국의 시장 종목들은 대부분이 잘 마무리하는 그런 흐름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AI 관련주에 소속된 뭐 원자력 섹터라든가 전력 설비 섹터라든가 AI에 관련된 소프트웨어 관련주, 그 다음에 또 반도체 관련주, 이런 종목들이 전부 우상향하는 흐름, 그 어제의 하락에 있어서 다시 반등이 나오고 우상향하려는 그런 흐름의 <clears throat> 차트가 나오면서 좋았던 흐름인 것 같습니다. 국내 시장은 이재명 대통령이 한미 정상회담이 있었죠. 뭐 우려했던 거와는 반대로 뭐 잘 마무리가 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그래도 코스닥은 어제 상승이 나왔지만 코스피는 좀 많이 하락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코스닥은 제가 말씀드렸던 지지와 저항의 800포인트를 뚫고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고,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3200포인트가 지금은 또 저항이 돼 있지 않습니까? 이 저항선을 뚫지 못하고 좀 하락하는 모습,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특히 어제 스테이블코인 관련주들이 많이 하락이 나왔었고요. 그 다음에 원자력, 그 다음에 방산, 조선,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섹터들이 재료 소멸이라기보다는 아직까지는 재료 소멸이라고는 볼 수 없고요. 그게 이제 어떤 좋은 호재거리가 나오게 되면 시세 차익을 꼭대기에서 하려는 어떤 세력이라든가 아니면 투자자분들이 존재를 하겠죠. 그런 부분에서 어제는 조선, 방산, 원자력, 그 다음에 스테이블코인주 관련주들이 많이 하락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특히 또 남북 경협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중간에 봤었던 아난티라는 종목이 8시에서 8시 5분 사이 있지 않습니까? 거래량이 많이 동반되진 않았는데 상한가를 찍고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장난치는 세력이 많다는 소리인데 장 마감에는 마이너스로 마감을 하는 모습 보여서, 그래서 꼭대기에 사신 분들은 어제 하루 만에 마이너스 38%를 경험하실 수도 있다는 거, 그런 부분이 참 답답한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장의 흐름을 보지 않고 차트만 보고, 차트가 아니고 기사만 보고 판단하시는 분들은 공부가 절대로 안 되시는 분들이죠. 그런 분들은 정말 주식에서 많이 잃을 수 있다는 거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예전 영상에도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렸었는데 예전부터 계속적으로 올라왔던 조선 방산 원자력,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린다면 스테이블코인 관련주들까지 이런 종목들은 워낙 시장에 관심을 많이 받아갖고 상승이 많이 나온 종목이기 때문에 트럼프다 이재명 대통령이 한미정상회담에서 강조를 한다고 하더라도 그게 저는 개인적으로 선반영이 돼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그런 기사거리가 난다고 해서 지금부터 시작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뭐 어떻게 말씀드릴 수가 없겠네요. 제 말이 틀릴 수도 있겠지만 저는 고점이라고 생각한다. 이 마음에 변화가 없습니다. 하지만 조선은 좀 달라질 수 있다. 조선은 아직까지 제가 그 판단이 안 서요. 방산이나 아니면 원자력 같은 경우에는 또 거품 같은 게 끼어 있을 수도 있고 또 어떻게 보면 테마성으로 올라가는 거지만 조선은 실제로 미국과의 협력 자체가 강력하게 돼버리게 된다면 관련된 종목들이나 이런 종목들이 시총이 완전히 달라질 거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면 선반영 이상으로 또 나와버릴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제가 얘기했던 거와는 반대로 단기적인 조정 이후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부분도 예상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고점인 부분은 맞지만 조선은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은 있을 수가 있다. 뭐 그 정도로만 좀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조금 역설적인 얘기지만 카카오페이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스테이블코인 관련주입니다. 제가 헥토파이낸셜이라는 종목을 가지고 있기도 하지만 카카오페이라는 종목도 지금 매수가에 근접을 했기 때문에 좀 담아보고자 합니다. 제가 이 종목을 2만원대 중반부터 시작해가지고 사고팔고 사고팔고를 반복하면서 6만원대 후반까지도 매도를 했었고 최근에 이런 자리에서도 제가 단타를 또 쳤었어요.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이 종목은 15번 이상 단타와 단기 스윙을 반복했던 종목인데 엄청난 저한테 수익을 좀 가져다 준 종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종목이 이런 자리 보이실 겁니다. 파란색 변곡점을 결국에는 뚫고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잖아요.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 관련 대장주로 카카오페이가 들어가면서 그렇게 만들어졌었는데 지금은 이런 변곡점을 다 뚫고 상승한 모습에서 이런 변곡점으로 지금 추세가 바뀐 흐름이잖아요. 그래서 상승 이후 하락이 지금 나왔고 지금은 횡보 조정 구간 중에 있는데 이게 방향성 자체가 다시 한번 꺾일지 상승으로 갈지가 알 수 없는 상황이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한 발 더 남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가 헥토파이낸셜 뿐만 아니고 카카오페이도 한 방 더 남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런 변곡점을 주고 나서 결국에는 한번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렇게 전고를 뚫고 갈 수도 있겠고요. 뚫고 뭐 하락이 나올 수도 있겠고 아니면 여기서 어느 정도의 이런 고점 반등 이후로 다시 꺾이는 모습을 보여줄 수도 있는데 어쨌든 지금은 변곡점의 하단이기 때문에 사놓으면 뭐 크게 문제는 없는 자리다 정도로 해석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요런 단기 박스권의 하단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런 하단 박스권 하단인데 여기 변곡점 부분이 있어요. 근데 여기까지 기다리기에는 너무 마이너스가 어느 정도 퍼센티지가 되냐면 마이너스 한 4%, 5% 정도권인데 그거를 또 기다리고 있다가 만약에 상승이 나오면 좀 촉박한 감은 있지만 그래도 이때 좀 매수를 해도 괜찮을 것 같아서 제가 말씀을 좀 영상을 녹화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의 그 61선 요 회색선 보이실 겁니다. 요 부딪히는 구간과 요 파란색 변곡점 여기 보이실 겁니다. 여기가 마이너스 5%대 구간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6만원대 초반 구간에서 저는 그 한 종목 비중에 1,000만원을 따진다면 100만원, 그 다음에 요 파란색 부분까지 내려오게 된다면 추가적으로 100만원. 그래서 1차 매수를 여기 부분에서 맞출 것이다 정도로 봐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2차적인 변곡점은 이 부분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까지 내려왔을 때도 지금 현재의 자리에서 원래 제가 1배수에서 2배수를 2차 매수로 갔었을 때는 보통 2배수를 추가 매수를 베팅을 진행하는 편인데 이 3차 매수까지 진행을 했을 경우에는 이 변곡점까지 내려올 수 있단 말이에요. 그때까지가 마이너스율이 너무 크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 내려왔을 경우 예를 들어서 지금 현재로부터 5만원 초반까지도 만약에 내려올 수 있습니다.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몰라요. 그렇게 될 경우에는 제가 여기에서는 1배수를 더 추가 매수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 종목 비중에 1,000만 원이라면 200만 원, 여기 지금 100만 원, 100만 원 맞춰서 200만 원 맞춘다고 말씀드렸고 여기 200만 원. 그러면 평균 단가가 한 5만 5천 원 선까지 만들어질 거예요. 그래서 상승 슈팅을 좀 기다려보는 그런 부분으로 가겠고, 그럼 한 종목 비중에 40%를 채웠으니까 60%가 남아있지 않습니까? 그 물량은 이까지 내려왔을 때 매수를 할 예정이다. 그 정도로 봐주시면 되겠고, 단기적으로는 만약에 매수를 했었을 때 이런 고점 뭐 6만원대 후반까지 그렇게 되더라도 10% 이상의 그 수익률을 볼 수 있는 상황이고요. 좀 더 지켜본다면 이까지선은 좀 지켜볼 예정으로 가겠다. 그 정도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들은 한 번 더 상승 기회가 남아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요. 스테이블 코인의 카카오페이, 헥토파이낸셜, 이 종목이랑 다날 뭐 이런 종목들이 있는데 저는 한 번의 상승은 더 주고 뭐 역사 속으로 꺾일 것이냐 아니면은 다시 뚫고 갈 것이냐라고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그 헥토파이낸셜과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전고점까지 좀 가줄 걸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 카카오페이는 최근에 전고점이 이런 전고점까지는 잘 모르겠고요. 일단은 이 정도까지 전고점까지는 가줄 걸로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다 정도로 판단을 하면서 오늘 영상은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카오페이 가지고 계신 분들 파이팅 하시고요. 지금 자리에서 고점에 물려져 있으신 분들은 요런 자리까지 추가 매수 물량을 모아 가시다가 슈팅이 나오게 되면 뭐 본전가 인근에 파시거나 수익 매도를 하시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장 초반에 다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